안녕하세요. 지식저장소입니다. 서울대 학교를 포함한 전국 10개 지역거점 국립대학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소재지를 모두 분석한 결과 강원대 학교를 제외한 9개 대학은 대학 소재지 출신 신입생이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김문수 국회의원이 발표한 자료입니다. 먼저 서울특별시 관악구에 위치한 서울대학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으로 1위는 역시 서울대학교가 소재한 서울특별시로 37.2%의 신입생이 서울 소재 고등학교를 졸업한 것으로 나타났으며 2위는 전국 최대 지자체인 경기도로 25.4%의 신입생이 경기도 소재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서울대학교에 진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지역거점 국립대학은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한 부산대학교입니다. 부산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고등학교 상위 2개 지역으로는 1위는 역시 부산대학교가 소재해 있는 부산광역시로 48.4%의 비율을 보였으며 2위는 부산광역시와 인접해 있는 경상남도로 23.4%의 비율로 그 뒤를 따랐습니다. 부산과 경남을 모두 합쳤을 때는 71.8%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대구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경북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에 대해 알아봅니다. 1위는 대구광역시로 42.5%의 비율을 보였으며 2위는 대구광역시와 인접해 있는 경상북도로 20.2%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대구와 경북을 합쳤을 때는 62.7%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광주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호남을 대표하는 지역거점 국립대학인 전남대학교입니다. 전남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으로는 1위는 광주광역시 44.4%로 나타났으며 2위는 광주광역시와 인접해 있는 전라남도로 24.7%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광주와 전남을 모두 합쳤을 때는 69.1%의 비율로 70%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부산대학교, 경북대학교, 전남대학교의 자지역 출신 신입생 비율이 높은 것에 비해 충남대학교는 그 비중이 상대적으로 덜했습니다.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으로 1위는 충남대학교의 캠퍼스가 위치해 있는 대전광역시로 29.5%, 2위는 충청남도로 13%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대전과 충남을 모두 합쳐도 50%가 채 되지 않는 42.5%였습니다.
이어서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의 대학본부를 둔 전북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으로 1위는 역시 전북대학교가 소재한 전북특별자치도로 43.0%의 비율을 보였으며 2위는 호남권의 최대 도시인 광주광역시로 11.5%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광주광역시의 수험생들 사이에서도 전북대학교에 진학하는 비율이 일정 부분 있는 것으로 파악되는 대목입니다. 이어서 충청북도 청주시에 위치한 충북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지역 상위 2개 지자체로는 1위는 역시 충청북도로 26%의 비율로 나타났고 2위는 전국 최대의 수험생들이 몰려있는 지역인 경기도로 17.2%의 비율로 나타났습니다. 타 충청권 지자체들을 꺾고 2위에 경기도가 오른 배경으로는 경기도의 수험생들이 워낙 많기 때문이며 또한 지리적으로도 가까운 부분이 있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경상남도 진주시에 위치한 경상국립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으로는 1위는 경상남도로 역시 55.3%의 비율을 보이면서 내륙지방의 지역거점 국립대학 가운데에서는 대학 소재지의 신입생 출신 비율이 가장 높았으며 2위는 부산광역시로 10.9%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부산광역시에서도 진주에 위치한 경상국립대학교에 입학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의 대학본부를 둔 강원대학교는 여타 지역거점 국립대학과는 조금 다른 양상을 보였습니다. 경기도의 신입생 비율이 34.2%로 강원대학교가 소재해 있는 강원특별자치도의 31.8%를 근소한 차이로 꺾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에는 강원도의 인구가 원래 150만 명 수준으로 적은 것과 경기도의 수험생이 워낙 많은 점, 경춘선 복선전철의 개통으로 인한 점이 크게 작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에 위치한 전국 최소 규모의 지역거점 국립대학 제주대학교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상위 2개 지역으로는 1위는 제주특별자치도로 무려 67.7%의 압도적인 비율을 보였으며 2위는 경기도로 8.7%의 비율을 보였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가 압도적인 비율을 보인 것은 맞습니다만 경기도도 8.7%의 비율을 보인 데에는 경기도 지역의 수험생들이 워낙 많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전국 10개 지역거점 국립대학의 최근 3년간 신입생 출신 고등학교 소재지 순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